중국 이구환신 금액이 삼천억 위안인데 이게 작년 대비 두 배거든요. 그리고 지디피 대비 규모를 보면 금융위기 때만큼 돈을 풀고 있어요. 재정으로. 유동성이 이만큼 늘어난 상황에서 올해 말까지 금리 인하 사이클이 지속되게 된다면 중국발 유동성 효과는 좀 세지 않을까?
지금까지는 사실 미국이 아닌 어, 쪽에 돈풀기 정책으로 인해서 어, 한국도 미국이 아닌 쪽의 수출 회복과 함께 바닥에서의 turnaround들을 좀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포인트를 하반기에 좀 큰 전망으로서 말씀해 주셨는데, 한편으로는 그러면 미국은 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럼 미국은 사실 작년에는 또 굉장히 좋았었다가 올해 상반기는 상대적으로 또 지지부진하고 또 달러도 약세 흐름, 최근에는 또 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와의 또 갈등 이런 것들이 또 휩싸이면서 미국 주식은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좀 고민들을 하실 것 같은데,
엄청나게 좋았죠. 네, 네, 지지부진하죠. 네. <laughs> 네. 음, 미국 주식이 망가진다거나 그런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미국 주식은 저는 당분간은 좀 박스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보는 이유는 트럼프 돌출 행동들이 많아지면서 미국 주식에 대한 매력도가 좀 약해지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신용등급 강등 이슈도 있고 관세 정책도 있고 머스크와의 갈등도 있고 이런 일련의 사태들이 미국 주식을 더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겠죠. 이티에프 플로우를 보면은 나스닥으로 꾸준히 들어가긴 해요. 근데 지금 에스앤피에서는 이백억 달러 이상 빠졌어요. 올해 안에. 자금이 빠져나왔습니다. 어디로 갔냐? 글로벌, 신흥국, 중국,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한국으로도 지지난주에 들어왔고 지난주에 또 들어왔어요. 이 주 연속 들어오긴 했는데 일 년 만에 이티에프로 자금 들어온 겁니다.
미국 주식을 팔고 한국으로 들어온 게요.
예, 예. 그동안에는 글로벌에서 팔아서 미국으로 가고 신흥국에서 팔아서 미국으로 가고 중국에서 팔아서 미국으로 가고 한국에서 팔아서 미국으로 갔는데 이게 좀 전환되고 있다는 거죠. 어, 그럼 미국 주식은 작년 이 분기에 삼 퍼센트였던 성장이 올해 사 분기에는 영 점 구로 간대요. 일 퍼센트 밑으로 간다는 겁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의 잠재 성장률 이상의 성장을 했다면 이번엔 잠재 성장률 이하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저는 금리 인하를 하는 시점 전후로 해서 다시금 미국도 힘을 낼 수 있다. 왜냐면 경기 부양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올 거고, 또 하나는 트럼프 정책이 상반기까지는 관세 가지고 좀 티격태격하고 노이즈가 있긴 할 텐데 하반기 내년으로 가면 갈수록 아마 경기 부양 쪽에 방점이 찍힐 거예요. 지금 왜 이렇게 트럼프가 난리를 치면서 관세하고 도지하고 난리를 치냐, 재정을 확보하려고 하냐, 경기 부양을 하고 싶은 거죠. 이게 트럼프 일 기 때랑 정반대입니다.
그러네요.
네, 트럼프 일 기 때는 이천십칠 년 취임하고 나서 감세해줬고요. 어, 규제 완화해줬고 지금 뭐 하려고 하는 것들을 다 했어요. 전반부에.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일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품목 관세를 시작해서 지금이랑 비슷하게 막 관세 정책을 펼쳐왔는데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에서 져서 트럼프가 후반부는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지금 재정도 취약한 상황이고 재정 드라이브 걸려면은 재정이 필요하니까 재정을 확보할 수 있는 관세 도지하고 재정 어느 정도 확보되면 이번에 감세안 연-, 연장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런 것들하고 내년에는 여기다가 소득세랑 법인세 감면 인하까지 해주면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달에 있을 중간선거에서 이기고 내가 뭔가를 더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저희는 이제 트럼프 정책 방향성 또한 미국 증시 우호적으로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물론 재정에 대한 문제, 채권 금리에 대한 문제, 금리나 언제 할 거냐 뭐 이런 별의별 얘기가 나오긴 하겠지만, 그래서 저는 구월 에프오엠씨 전, 전후까지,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이 명확해지기 전까지는 좀 박스권 정도로 보는 거고, 반면에 미국은 정책을 주저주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미 정책 드라이브가 걸리고 있는 한국, 중국, 유럽은 좀 더 먼저 치고 가는 거고, 네, 그런 정도로 보고 있어서 미국도 아마 음, 연말 사 분기 이쯤에는 역사적 고점을 넘어서 다시 한번 움직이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증시야말로 정말 그 돈풀기에 따른 유동성 장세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경기 회복으로 이어질지는 하반기, 내년 상반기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경기 회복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면 내년 상반기, 내년 말까지도 쭉 날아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고, 경기 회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정책이 언제까지 들어올 거에 대한 question mark가 던져지면 이게 꺾일 거고, 어, 그런데 이 이전에 돈을 어마어마하게 푸는 그림들은 올해 하반기 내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작용 반작용 같이 이렇게 되는 거죠. 야, 경기 나빠, 돈 더 풀 거야. 야, 경기 나빠, 재정 더 풀 거야. 이런 그림들이 나오면서 시장 계속적으로 출렁이면서도 계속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또 유동성 장세가 앞서서 이제 코로나 시즌 때 또 있었잖아요.
네, 네.
어, 그때랑 지금이랑 또 비교해보면 어떤 것들이 좀 차이가 있을까요?
어, 코로나 때는 단방 한순간에 제로금리를 갖고 그냥 헬리콥터 머니로 돈을 막 풀어제꼈고 전 세계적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이때랑 지금 유동성 level up 규모는 비교하기는 어렵죠. 근데 그때랑 지금 다른 것 중에 하나는 중국입니다. 중국 이구환신 금액이 삼천억 위안인데 이게 작년 대비 두 배거든요. 그리고 지디피 대비 규모를 보면 금융위기 때만큼 돈을 풀고 있어요, 재정으로. 그리고 유동성이 이만큼 늘어난 상황에서 올해 말까지 금리 인하 사이클이 지속되게 된다면 중국발 유동성 효과는 좀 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가장 큰 형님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이 주저주저 하다 보니까 코로나 때보다는 좀 약하다. 아, 코로나 때처럼 강하면은 그때는 천사백에서 이천팔백 다이렉트로 갔잖아요.
네네네.
네, 더블이 났던 장인데 지금도 뭐 그럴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때보다는 좀 약한 그림들. 그래서 내 올해 사 분기쯤에 미국이 진짜로 금리 인하하고 경기 저점을 통과하는 그림이 나오게 된다면 좀 더 탄력적인 그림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게 코로나 때는 또 중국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돈을 안 풀었잖아요.
안 했어요. 예, 예. 돈을 안 풀고 우린 괜찮아, 우린 아무 문제 없어 그랬는데 문제가 제일 심각했죠.
네.
<laughs> 네. 네.
근데 지금은 오히려 겉으로는 괜찮은 척 하면서 이제 속으로는 진짜 돈을 엄청 풀고 있는 거네요.
어, 괜찮은 척 하지도 않고 우리 힘들다고 이미 다 표출했어요. 우리 진짜 힘들다.
아,
우리 그래서 정책 드라이브 굉장히 셀 거, 거다.
네네.
자, 어느 나라가 중앙은행장이 나와가지고 부동산 시장 살리겠다고 합니까? 음. 어느 나라가 <laughs> 주요 삼 대 은행장들이 나와서 주식시장 살리겠다고 합니까? 그 정도로 세게 드라이브 걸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증시 한번 보시면 조정 제대로 없이 그냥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네네.
네, 그런 그림들이 나오고 있어서 저희는 중국 증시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지금 말씀만 들으면은 진짜 투자하기 엄청 좋은 상황이네요.
네. 네, 엄청 좋은 상황이죠. 근데 좀 안타까운 거는 제가 이천이백팔십 찍고 반등할 때 이천삼백에도 이천사백에도 이천오백에도 계속 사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이천팔백 넘으니까 이제 막 살까 말까 고민하신다는 거죠. 그럴 때는 좀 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나도 사고 싶은 욕심이 생기실 때는 조금 천천히 사셔도 된다. 아, 그러다가 또 그럴 거거든요. 이렇게 쭉 올랐다 충 이렇게 내려오면은 아유, 더 떨어질 것 같아. 그래서 또 못 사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가격에서라도 오 퍼센트, 일 퍼센트라도 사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 평균 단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오 퍼센트 밀리면 이십 퍼센트 사고 오 퍼센트 밀리면 삼십 퍼센트 사고 이렇게 해서 좀 피라미딩 전략처럼 지금 가격을 작게 사더라도 밀릴 때마다 비중을 더 늘려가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것보다 꽤 좋은 수익률이 나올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흐름은 이제 올해 하반기 내지 내년 상반기까지는 좀 긍정적일 수 있겠다라는 거네요.
어, 기본적으로 저희는, 저희 내년 상반기까지는 열어놓고 있고요. 그 이상으로 열어, 어, 더 갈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뭐든지 간에 일단은 좀 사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네. 사고 보셔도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음, 지금은 뭐 여기서 꺾이겠지. 꺾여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꺾여도 다시 갑니다. 네, 이런 그림이라서 너무 걱정하지 말자 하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은 이제 상대적으로 올해 하반기 미국이 이제 본격적인 금리 인하하기 전까지는 좀 더 한국 주식 좀 집중하고, 금리 인하한 이후로는 그래도 좀 미국 주식 같이 좀 보고 이런 포지션 좋겠네요.
네, 네, 네. 그래서 미국은 저는 서두르지 말자라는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미국은 천천히 가고, 근데 왜냐면 왜 자꾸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비슷하게 올라도 환 따지면은 미국은 마이너스예요.
그쵸, 그쵸.
네네. 그런 것들이 좀 올해 삼 분기까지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분간은 한국 주식에 조금 집중하시고 미국 주식 비중이 너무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분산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나와주셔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한국 주식도 그렇고 미국 주식도 그렇고 전반적인 이제 전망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주식 외에 어떠한 특정 자산을 좀 투자를 한다면 어느 쪽을 좀 유망하게 보시느냐라고 했을 때 가상화폐 자산도 좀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음, 음, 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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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최근에 또 이제 신정부가 이 가상화폐 시장도 활성화시키려고 하는 정책들을 좀 펼쳐주고 있는 것 같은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어, 이 시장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음. 네네. 네네네. 일단은 계속 좋게 보고 있어요. 어, 많이 올라오기도 했지만 어, 변동성이 너무 크긴 하지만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쵸, 그쵸.
그렇지만 저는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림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가장 큰 건 유동성입니다. 아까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유동성 장사이라고 하시는데 유동성이 가장 민감한 게 에, 가상화폐거든요. 그래서 저는 유동성 모멘텀이 지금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데 쭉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거예요. 왜냐면 미국도 금리 인하 할 거고 유럽은 이미 많이 했고 중국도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 들어갔고 한국도 할 거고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 하겠죠. 이런 그림들이 만들어지게 된다면 가상화폐는 좀 우상향하는 그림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어서 이번에도 한번 크게 출렁였잖아요.
네.
일론 머스크랑 싸웠는데 그렇게까지 빠질 일인가 싶긴 하지만 그런 기회가 계속 와요.
가상화폐 좀 변동성이 워낙 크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큰 변곡이 있을 때마다 좀 비중을 담아가시면 좀 좋겠다는 말씀드리고 있고, 좀 잘 선택을 하셔서 투자하신다면 좀 꽤 높은 수익을 거두시지 않을까? 저도 가상화폐는 뭐 자세히 뭐 알기는 어렵고 저도 top-down으로 바라보는 입장이고 종목이 하나하나 뭐가 뭔지는 잘 모르긴 하고, 저희 와이프한테는 큰 것만 해라고 하긴 하지만 비워놓을 수 없는 자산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전체 내 자산 중에 그래도 일부는 네, 소액이라도 좀 가져가는 게.
아, 가져가야죠, 가져가야죠. 예, 예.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가상화폐가 자꾸 편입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 그림들만 뭐 놓고 본다 하더라도 가져가야 되는 그림이 맞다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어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난 이거 별로 안 좋으니까 이거 빼놓을 거야 라고 하시면 이건 숏 포지션이에요.
음.
그러니까 숏 포지션까지는 하지 말자. 별로 안 좋아하시면은 일정 부분만 담고 좀 긍정적으로 하신 분들은 좀 더 비중을 높여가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자산 관점에서 이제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이제 전반적인 위험 자산군에 대한 이제 선호가 굉장히 좀 하반기에 좋을 수 있을 만한 상황인 것 같은데, 반대로 이제 안전자산, 즉 은행의 예적금이나 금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네. 음. 뭐 안전한 쪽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가셔도 되긴 하는데 매력도가 그렇게 높진 않다. 우리나라도 지금 금리 인하 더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하반기에 한 번 하냐 두 번 하냐의 비율이 오 대 오예요. 비등비등해요.
그래도 한다는 거네요.
하긴 해요. 하긴 하는데 한 번 하냐 두 번 하냐, 두 번 하면 너무 좋겠죠.
그렇죠.
음. 이런 그림이라서 채권금리가 최근 이 차 추경 때문에 좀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 쭉 올라가는 그림이 아니니까, 그래서 안전한 쪽 원금 보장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그쪽으로 가시는 게 맞지만 투자 차원에서 투-, 고려를 한다면 그렇게 매력도는 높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금도 지금 불안불안할 때마다 올라가긴 하는데 지금까지 올라왔던 것보다는 좀 약해질 수밖에 없다. 오히려 금을 투자하시려면은 안정적인 선택을 하신다면 배당주 그쪽 투자하신 게 훨씬 수익이 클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는 뭐 꾸준히 있겠죠. 워낙 트럼프 시대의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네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까지 올라온 것보다 더 세게 올라가기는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요. 의미 있는 시그널이 최근 몇 개 나왔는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한국 이티에프로 돈이 들어왔다는 것도 있지만 재밌는 거는 미국 통상정책 불확실성 지수라는 게 있어요. 이게 트럼프 일기 때 최고치가 천구백이었거든요. 이게 정확한 포인트가 기억 안 나는데 이번에 트럼프가 와서 육 개월 연속 초급등을 하면서 칠천삼백으로 갔습니다. 칠천삼백, 칠천구백인가? 하여튼 천구백이었는데.
일기 때가 천구백이었는데요. 거의 세 배가 올랐네요.
네. 근데 이게 오월 달 들어서 이게 꺾였어요. 오천대로. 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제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시장의 리스크 요인으로 되기는 어렵겠다. 물론 등락은 있을 거고 노이즈는 계속 있을 수 있지만 육 개월 연속 초급등했던 지수가 꺾였다? 어, 라는 것들은 관세 정책을 바라보는 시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세 정책이 사월 이일에 부과됐던 보편관세, 상호관세보다 더 세질 거냐? 그건 아니겠죠. 저희는 저항점은 확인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노이즈는 있겠지만 완화되는 방향 쪽으로 가게 된다면 시장 방향성도 우상향이 될 테니까 위험자산 쪽에 좀 관심을 더 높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투자자들의 이 불확실성 심리 자체도 맞으면 맞을수록 또 면역이 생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어떻게 설명드리냐면 저울에다 비교 많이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자, 코로나 때 어, 시장이 천오백 깼다가 다이렉트로 날아가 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었나? 아니죠. 더 늘었어요. 경제 전망이 좋아졌냐? 아니에요. 더 하향 조정됐어요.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큰 악재가 있다 하더라도 가격 조정을 거치면 이 이만했던 악재가 줄어들기 마련이죠. 반대로 별거 아니라고 했던 호재들이 하나둘씩 뭉치면서 호재의 무게감이 조금씩 커지면서 결국에는 악재가 이만했던 게 줄어들고 호재들이 좀 모이면서 점점 커지면 이게 시장이 반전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이번에 보면은 트럼프 일기 때 거의 일 년 가까이 진행됐던 관세 정책이 이번 달엔 딱 두 달 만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가늠하냐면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품목관세를 해서 쭉 관세 정책이 이어지다가 이천팔 년 십이월 달에 구십 일 유예를 했어요. 중국, 이때는 중국만 했죠. 이때 조정폭하고 이번에 사월 쇼크가 비슷해요. 그러니까 관세 정책으로 인한 충격을 상당 부분 시장에 반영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월 일일 펜타닐 관세를 시작해서 관세 유예까지 두 달 걸렸어요. 일기 때는 십일 개월 걸렸던 걸 이번에 두 달 만에 끝냈습니다. 그리고 관세 협상까지 그때는 육 개월인가 일 년 정도 걸렸는데 이번에 한 달 만에 끝내버렸죠.
네.
미중 관세 협상. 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가고 있어요. 근데 주가 흐름들을 보면은 충분히 선반영했기 때문에 관세 정책이 사월 이일보다 더 세지지 않는 한 시장의 방향성을 바꿀 그림들은 음, 당분간 나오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셨던 그런 핵심 이벤트들의 이 진행되는 속도 자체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투자자분들께서 뭔가 이 투자 결정을 내리는데 참 힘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보시는 것들도 많겠지만 작용 반작용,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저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큰 악재라고 하더라도 가격 조정을 받으면 기회가 오는 거고, 아무리 나쁜 악재가 있으면 거기에 상응하는 정책이 들어오면 더 좋은 그림들이 열리는 거고, 이번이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관세 쇼크가 있긴 했지만 빠르게 반영을 했고요. 그러면서 그 관세의 충격에 대한 무게감이 약해졌고, 두 번째로는 관세가 세게 들어오니까 미국 이외의 지역들이 재정 드라이브, 어, 통화정책 이게 더 세진 거죠. 그런 것들을 좀 계속적으로 피력하고 있는데, 뭐 한번 잘 찾아보시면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올라가면 더 올라간다, 내려가면 더 내려간다, 막 그런 것들보다는 어, 지금 변곡점 같은데 어떻게 판단하는지, 저는 같이 일하는 친구들한테 캐스터가 되지 말고 전망을 하자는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욕을 많이 먹긴 해요. 틀릴 때도 많이 욕을 먹고 초반에 반대되는 얘기할 때도 많이 욕을 먹는데, 저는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제가 생각하는 것들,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에 대한 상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상황을 어떻게 봐야 될까에 대해서 판단도 많이 하고 그런 것들을 계속 업데이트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시장을 바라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저도 알에이 때나 주니어 때는 정신 못 차리고 있었겠죠. 네. <laughs> 지금 이십 년 넘게 이 일하면서 그래도 남들과 다른 생각, 뭐 지금 상황에서 어, 좋은 것들이 더 좋아질 수 있을지 나쁜 게 더 나빠질지에 대한 고민들을 더 많이 하고 있어서 지금은 전환점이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되게 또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은데, 사실 투자라는 게 이제 미래를 보면서 내가 이제 배팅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지나온 과거 현재를 보면서 이제 내가 뭐 이거를 브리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게 틀리더라도 전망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또 누구는 그러시더라고요. 트레이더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음.
그래서 제가 밑에 있는 친구나 다른 분들한테 많이 말씀드리는 건 기술적 분석 좀 봐야 된다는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중요한 지지선 저항선을 깼을 때는 빨리 손절을 해야 되는 거고, 저항선을 뚫고 올라갔을 때는 따라가야 되는 거고, 그런 것들도 여러 가지 해석의 영역이 있긴 하지만 지금 시장 흐름들을 보게 된다면 추세가 다시 하락으로 갈 가능성은 크게 없다. 조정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조정은 있을 건데 이건 사야 되는 조정이고 버텨야 되는 조정이지 팔아야 될 조정은 아닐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확실히 이제 강세장으로 접어들었고 이게 약세장으로 바뀌기까지는 아직은 좀 제한적일 것 같다.
음. 음, 짧으면 일 년, 길면은 일 년 이상 요 흐름들이 좀 이어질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좀 열어놓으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